와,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셨는데요.
<laughs>
진짜 엄청난 녀석이 왔습니다.
네.
자, 역시 올킬이라는 특집 방송다운 엄청난 녀석이 왔는데, 자, 이제 영상을 좀 확인을 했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러시죠.
네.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신 대로 YF 소나타예요.
네.
사실 YF 소나타 이후에 LF 소나타, 그리고 얼마 전에 뭐 뉴 라이징 뭐 나왔는데 사실은 가장 성공한 녀석이거든요, 소나타 중에.
네.
예, 그래서 그 친구가 2011년, 지금 한 6살, 이제 7살 정도 된 친구가 사실은 한 1,050만 원에서 1,100만 원, 혹은 뭐 주행거리에 따라서 예, 뭐 1,100만 원 이상 하는 차도 있는데, 이렇게 색상이 괜찮고 사고가 없고 하면 한 1,100만 원 선에 거래가 되는 차량이거든요.
네. 네.
그거를 저희가 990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일단은 시세 가격은 1,100만 원 정도 하는데, 자, 저희가 준비된 가격은 999만 원입니다.
정도, 그렇죠. 예. 네, 부가세 포함해서. 네.
자, 부가세까지 다 포함해서.
<laughs> 네네네.
자, 일단은 물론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도 이렇게 매력이 있겠지만은 가장 이 YF 소나타 하면은 이 안전성이라든가 주행성적인 부분들이 예전부터 굉장히 탄탄하게 인정을 받았던 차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정말 매력 있는 아이인데요.
국민차죠, 국민차.
네.
예, 그래서 뭐 택시도 가장 많았고 뭐 여러 가지로 뭐 YF 소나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이 녀석은 2011년에 등록한 2011년식이에요. 궁금하실 주행거리 9만 킬로, 9만 한 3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1년에 2만 킬로 정도가 정상적인 주행거리다 라고 하면은 지금 6년, 7년 됐으면은 대부분의 2011년식 같은 경우에 10만 킬로가 넘어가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주행거리가 좀 짧은 편이고요.
네.
또 걱정하시는 사고 없습니다.
무사고, 완전 무사고.
네. 예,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 단순 교환, 뭐 휀다 하나 교환됐어요, 뭐 아니에요.
네.
요번에는 예, 하나도 하나도 교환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혀. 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색상은 블랙.
블랙.
예,
가장 선호하는 색이죠.
맞아요.
네.
중형차는 검정색이 가장 인기가 높고요. 자, 이 차에 무엇을 했느냐 들으셨나요?
네. 가장 궁금하죠. 아니, 저는 사실 아직까지 들은 게 없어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
아, 그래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요. 우리 그냥 일반적인 YF 소나타 에어, 여기에 뭘 했냐면 가장 기본적인 거, 내비게이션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블랙박스를 추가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했었던 매트, 예, 훅, HOOP, 훅.
네, 매트. 훅.
어떤 매트죠?
자, 일단은 89,000원 상당의 <laughs> 매트고요.
<laughs> 금액만 딱 기억하시는군요.
가장 중요한 거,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근데 일단은 보통 저희가 먼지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 먼지가 올라오고, 특히 요즘에 덥다 해서 창문을 잠깐 열어놓고 환기를 시킬 때 되면은 이제 먼지가 올라오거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전혀 올라오지 않고 완전 흡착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세차를 하실 때 털어내면은 또 엄청 깔끔하게 털어나는 거죠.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훅 에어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저희 PD님 여기 채팅창 누가 만졌어요? 채팅창 다시 만져주세요. 저희 볼 수 있게. 예, 그리고 또 저번에 우리 뭐 했었죠?
자, 유리막 코팅.
유리에? 유리에? 아, 유리, 유리, 유리.
아, 틴팅.
틴팅.
그쵸.
예.
전체 다 또, 다.
네. 예, 코니카 미놀타에서 전과 동일한 60만 원 상당의, 예, 틴팅을 또 프리미엄 틴팅을 싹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또 말씀하셨던, 그렇죠.
우리 유리막 코팅. 딱 보기에도 일단 봐보세요.
네.
우리가 말씀드렸을 때 2011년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딱 오자마자 이 차 봤을 때 이거 지금 방금 출고된 따끈따끈한 차 같은데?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저희가 상품화 작업이라고 하죠.
네.
차량을 매입하면은 기본적으로 광택을 내요.
네.
그 광택 위에 루틸로, 전회 때 저희가 해드렸던 루틸로 유리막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요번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지난번에도 엄청나게 잘 챙겨주셨는데 또 이번에 또 엄청나게 또 뭘 도대체 어디까지 가실 건가요?
<laughs> 저번에 해드렸던 것도 물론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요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제품으로, 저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의 시공, 요번에는 뭐 적게는 60만 원, 많게는 그러니까 차 종에 따라서 좀 큰 대형차는 한 150만 원 정도 받는 굉장히 프리미엄한, 네, 유리막 코팅을 또 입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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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 가격에서 저희가 드리는 이 대박 혜택까지 마이너스 하게 되면은 사실상 기존 시세 가격보다 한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이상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지난 첫 방송 때보다 저희가 이 대박 혜택의 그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면은 시세보다 더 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차를 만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자, 카포유 점점 세집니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저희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저희가 이 친구의 건강기록부를 안 볼 수 없죠.
그쵸?
예, 이 친구의 성능 점검 기록부 저희가 이제 확인한 것들 일단 저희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성능 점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정말 문제가 없다.
네.
이 아이가 얼마나 건강한 아이인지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저희가 실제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니고 이 화면을 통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자료 하나하나 하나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잠시 후에 확인해 볼 테고요.
네.
자, 지금 저희가 또 전화번호, 상담 전화가 지금 화면을 통해서 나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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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론 이 댓글을 통해서 저에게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말씀도 드리긴 하지만 조금 더 구체적인 상담을 좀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 전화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또 옥션으로 들어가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몇 개월 무이자라고요?
옥션에서 저기 뭐 구매를 하시면요.
네.
만약에 카드 결제하신다 그러면 20개월.
20개월 또 무이자가 또 가능합니다.
네. 1년 하고도 8개월. 네. 무이자. 네.
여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그럼 지금부터 이 차 어떤 녀석인지 이 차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지금 성능점검표가 보이실 텐데요. 자, 보시면은 사고 전혀 없어요. 네, 사고 전혀 없고, 이 원동기 쪽에 보시면 미세누유 두 개 이렇게 체크가 돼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이게 무슨 미세누유지? 라고 봤더니 그렇게 큰 건 아니었어요.
네.
근데 아래쪽에 오일이 조금 젖어 있어서 약간 이렇게 묻어 있어서 저희 엔진오일 보증해 드리는 곳 아시죠?
당연히 알죠. 저 SH모터스 개인적으로 까먹을 수가 없어요.
네.
제 이름이 승현 SH인데, 네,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이 모터스가 SH 모터스인데, 거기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강유석의 카포유를 통해서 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폐차 또는 명의 이전할 때까지 저희가 평생 브레이크 오일, 엔진 오일이 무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
<laughs> 그렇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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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 얘기 드리니까 무슨 뭘로 갈아줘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일반 광유, 저희 뭐 정비소에 쓰는 그런 거 아니고요. 그 차종에 맞춰서 합성유로 교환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만약에 거기서 제공해 드리는 게 마음에 안 드시면은 본인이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고, 대부분 이제 저희가 싸구려 오일 이런 걸로 교환은 안 해드리니까요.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저희가 이 차를 가져갔더니 아래쪽에 오일 누유된 게 보여서 싹 뜯어내 가지고 싹 그것도 수리를 싹 했어요.
아, 네.
예.
깨끗하게 새 옷을 입고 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정비소 가면 저희가 하는 거 뭘까요?
네. 너죠?
오일 교환, 몬스터 블러드.
네. 맞다. 지난번에 첫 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네. <clears throat> 몬스터 블러드라는 최고급 합성 오일인데, 그냥 합성 오일이 아니고요. 합성 오일에 엔진 코팅제, 그리고 우리가 넣고 있는 첨가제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몬스터 블러드로 교환을 한 게 아니에요.
네. 네.
뭐 하죠? 저희 해드리면은 <laughs> 이제 머릿속에 아마 잊어버리래 잊어버리실 수 없을 거예요.
뭐 했죠? <laughs> 네.
플러싱, 엔진 플러싱이라고 해서 엔진에 있는 때를 싹 다 빼내고, 이제 예, 그 엔진 때를 빼내는 그게 있어요.
플러싱. 네. 맞아요.
세척제가. 그걸 다 집어넣고 싹 빼내고 깨끗하게 정화시킨 다음에 몬스터 블러드를 가득 채워놨습니다. 자, 이거 뭐 말로만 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뭐하죠?
네.
저희가 그렇죠, 봐야죠.
아니, 눈으로 봐야죠. 네.
저희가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 VCR로 확인하시죠. YF쏘나타 2011년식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차량의 밸런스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양호하고요. 엔진에 이음이 들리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에어컨 저희가 켜고 가고 있는데 에어컨 바람도 상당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급가속, 예, 잘 나갑니다. 네, 자, 브레이킹. 좋아요. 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SH 모터스로 입고시켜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운전하고 가지고 들어왔는데요. 이 차는 9만 킬로 주행을 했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하게 봐야 돼요.
SH 모터스 대표 박승우라고 합니다. 수분 테스트 좀 해볼까요?
그럴까요?
브레이크 오일은 교환을 해야 되겠고요.
브레이크 오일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일 한번 볼까요?
오일도 뭐 딱 정량있네요. 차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엔진 오일을 최고급 합성유 몬스터 블러드 교환하고 엔진 플러싱 작업까지 하겠습니다.
안쪽을 좀 봐야겠죠, 아무래도.
하부를 점검하겠습니다. 하부 팬 쪽에서 오일이 누유가 있네요. 네, 위쪽에 다른 쪽에서 누유되는 거는 안 보이고요. 엔진 오일 팬 가스켓이 따로 나옵니다. 갈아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D 브레이크 패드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되셨네요.
그쵸.
새 거예요, 새 거. D 브레이크 패드도 지금 확인을 해봤는데 전 차주분께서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앞에하고 같이 교환하신 것 같아요.
네, 새 거예요, 새 거.
예, 새 거예요.
네.
완전히 새 거.
그래서 이 차량 점검 결과 브레이크 오일과 엔진 오일 최고 합성유 교환을 하고 엔진 플러싱 작업과 함께 지금 하부 오일 팬에서 오일 누유가 있기 때문에 팬 가스켓까지 교환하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가스켓.